자, 수원 로그 문제입니다. 뭐 상용 로그의 지표와 가수 문제. 로그 A의 지표를 n, 가수를 알파라고 했어. 그럼 로그 A를 선생님이 뭐 n 더하기 알파 이 정도로 잡아놓을게요. 단 알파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. 근데 n이 이 알파보다 작거나 같대요. 이 알파라는 녀석 자체가 원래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은 게 이보다 작지. 그런데 n은 이 알파보다 작거나 같대. 근데 이 알파는 이보다 작거든요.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값은 이보다 작은 자연수들이, 아니, 미안. 이보다 작은 정수들이야, 정수들. 지표니까 정수가 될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뭐 쭉 가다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까지만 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보세요. A 자연수죠. 근데 자연수의 지표가 음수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. 만약 지표가 음수면 요 A는 영 점 몇몇 이렇게 이제 소수점 아래 숫자가 나오는 숫자가 되죠. 자연수 같은 경우에는 지표가 음수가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놈들 빼야 돼. 그럼 결국 n값 될 수 있는 건 영 아니면 일이지. 자, 이제 여러분이 케이스 분류하시면 되겠죠? 경우 나눠서 문제 풀어내는 겁니다. 첫 번째, n이 영일 때부터 우리가 n 대신에 영을 갖다 집어넣으면 로그 a는 그냥 알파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그리고 아래쪽에 요 지점에도 n 대신에 영을 집어넣어 주세요. n에 영 갖다 집어넣으시면 <clears throat> 이 알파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. 양변을 이로 나눠서 알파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일보다 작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됐죠? 근데 로그 a가 알파라고 했거든? 요 알파 대신에 로그 a 집어넣으세요. 로그 a 녀석 자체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은 게 일보다 작다죠. 그럼 a는 십의 영제곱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다. 어, 요건 일이니까. 즉, 될 수 있는 자연수 a는 일, 이, 삼 쭉 가다가 구까지 가능한 거지. 그러니까 일부터 구까지. 그럼 여기 첫 번째 경우에 몇 가지 생기니? 아홉 가지. 이거 좀 수정할게. 아홉 가지가 아니라 아홉 개라고 쓰는 게 더 맞는 표현이겠네요. 자, 다음 두 번째로 이번에 n이 일일 때, 지표가 일일 때, 요 자리에 n 대신에 일 집어넣으세요. 그럼 로그 a는 뭐 일 더하기 알파가 되는 건데, 그 다음 여기에다가도 n 대신에 일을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. 일 넣으시면은 이 알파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. 양변에 이로 나눠서 알파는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. 그런데 이 로그 a라는 녀석은 일 더하기 알파죠. 그러니까 양변에 일씩 갖다 더하시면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. 일 더하기 알파가 이보다 작다. 이게 로그 a죠. 자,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. 로그 a가. 그런데 이보다는 작다. A 녀석은 십의 이분의 삼 제곱보다는 크거나 같다. 그리고 십의 제곱, 즉 백보다는 작다. 이놈은 우리가 십 루트 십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? 그러니까 a는 십 루트 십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백보다는 작다. 여기 보시면 루트 십을 삼 점 일보다는 크고 삼 점 이보다 작은 숫자라고 잡아놨어. 그 말인즉슨 이 루트 십이라는 게 삼 점 일 뭐뭐뭐라는 겁니다. 삼 점 일 뭐뭐뭐. 자, 루트 십이 뭐라고요? 삼 점 일 뭐뭐뭐. 자, 거기에다가 십을 곱했으면 삼십일 점 뭐뭐뭐가 되는 거죠. 자, 이거보다 크거나 같다고요. A는 대신에 이제 백보다 작다라고 써집니다. 그럼 조건을 만족하는 자연수 A는요, 삼십이부터 시작하는 거죠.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 쭉 가다가 구십구까지 가능합니다. 이거 개수만 카운팅 하시면 돼요. 끝에서 끝에 거 뺀 다음에 하나 더 더하시면 육십팔이 나오죠. 육십팔 개. 두 번째 경우에 육십팔 개가 생깁니다. 어, 이거 두 개 다 더하시면 그게 답이 되겠지? 총 칠십칠 개. 자, 정답은 칠십칠 개예요. 끝.